안녕하세요. HiTaek 택쌤 남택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구글 클래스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클래스룸, 교실이죠. 저희 오프라인 교실에서는 어, 칠판도 있고 책상, 의자, 학생들 책, 뭐 사물함 여러 가지 것들이 있죠. 저희 구글 클래스룸에는 구글 문서, 스프레드시트, 프레젠테이션, 설문지, 뭐 유튜브가 될 수도 있고요. 다양한 구글의 도구들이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께서 기존에 알고 계시던 설문지나 시트, 유튜브 등을 활용하셔서 수업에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클래스룸에 대해서 많이 여쭤보시는 질문에 대해 한번 소개를 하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저희 클래스룸은 학교 계정이나 개인 계정 이 두 가지로 만들 수가 있는데요. 이 차이는 사실 거의 없습니다. 어, 여기는 보호자를 위한 학생 제출물, 그걸 이메일로 요약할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 학생을 사용자에서 학생을 선정하면 그 학생의 보호자를 선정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근데 사실 이거는 어, 초등이나 저학년 쪽에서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메리트가 없어 보이고요. 사용자 계정의 통합관리라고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어, 학교 계정으로 만들었을 때 관리 콘솔이라는 부분에서 사용자들을 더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메일 비밀번호를 재설정해 줄 수도 있고 사용자의 학번 이름으로 이름을 만들 수도 있기 때문에 수업을 운영하기에 좀 더 수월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사용 시 제한 사항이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사용하는 구글 계정에서는 수업 구성원을 이백오십 명까지밖에 못합니다. 보통 한 학급의 이백오십 명이 넘지 않기 때문에 학급 단위로 구성할 때 문제가 없지만 어, 한 과목에서 전교생을 대상으로 할 때는 어, 좀 더 많은 인원을 참여할 수 있는 학교 계정이 더 좋겠죠. 참여할 수 있는 수업 수, 이것도 사실은 크게 메리트는 없어 보입니다. 보낼 수 있는 수업 참여의 초대수, 이거는 학교 계정에서는 한도가 없고 개인 계정에서는 수업당 하루 백 개라고 되어 있는데 초대를 보내는 방식에 따라서 필요할 수도 있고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과적으로 학교 계정을 사용해야 되는 이유는 수업 구성원이 어, 전교생을 대상으로 할 때 혹은 어, 한 학년 전체를 대상으로 진행할 때 그때는 필요할 수가 있는데요. 다음에서는 별로 큰 의미가 없습니다. 하지만 학교 계정을 가입했을 때 들어가는 가장 큰 장점이 있죠. 구글 드라이브의 용량이 무제한이 된다는 것입니다. 구글 드라이브 용량이 무제한이 되기 때문에 교육활동에서 하는 어, 자료야, 자료의 범위를 더 크게 할 수 있어서 네, 그런 부분에서는 보이지 않는 어, 장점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클래스룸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이 각각의 기능들에 대해 더 세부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자, 이건 클래스룸의 가장 기본 화면인데요. 자, 스트림. 스트림은 보통 저희가 뭐 스트리밍을 한다고 하죠. 이렇게 흘러가는 것입니다. 전체 내-, 자료들이 전체 글보기와 같은 내용으로 제가 게시했던 내용들이 보이는 부분이고요. 자, 수업. 수업에서는 주제를 설정할 수 있고 각 주제별로 과제나 자료, 뭐 그 질문 이런 것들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학생들은 이 수업에 들어와서 자기 필요한 부분의 과제나 자료를 예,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사용자입니다. 사용자에서는 교사와 학생이 들어 보이게 되는데요. 현재 저는 저랑 동학년 같이 수업하시는 선생님들을 이렇게 클래스룸에 모여져 있고요. 학생은 지금 이건 테스트로 만든, 어, 클래스룸이기 때문에 연습용 학생 두 명으로 만들어뒀습니다. 학생 한 명은 지금 들어와 있고요. 학생 이는 제가 이메일로 초대되어, 초대하였기 때문에 초대됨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모든 보호자에게 메일 보내기. 요 옆에 보면 보호자 이메일 주소가 나와 있거든요. 이거는 나중에 학생의 학습 내용을 보호자에게 보내고 싶을 때 그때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지만 이건 필요에 따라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성적입니다. 성적은 과제로 제출했을 때 과제로 교사가, 어, 수업을 만들고 그 내용을 학생들이 과제 답-, 답변을 제출하게 되면 채점을 한 다음에 전체 내용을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지금은 아직 과제에 대한 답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나중에는 학급별 평균이 어떻게 했는지 채점은 어떻게 하는지 이런 부분이 요약돼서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클래스룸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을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가장 중요한 내용은 수업할 때 선생님들께서 어떻게 운영하시는지에 대한, 어, 방향에 따라 클래스룸 운영이 되게 크게 유용하게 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료를 올릴 때 그리고 과제를 올릴 때 어떤 식으로 운영되는지에 대한 소개는 다음 영상을 보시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